제가 선교 현장에서 만난 하나님은 어, 우리를 원하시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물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사역과 사명을 감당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친밀해지자고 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선교 현장에서 많이 느끼고 더 필요하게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라오스에서 사역하고 있는 배모세 정에스더 선교사입니다. 저희 부부는 이천십오 년 칠월에 라오스에 갔고 지금 팔 년 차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구촌 시니어맨, 지구촌 파송 선교사인데요. 어느 나라로 갈지에 대해서는 기도를 많이 하고 하나님의 확실한 신호를 달라고 기도했는데요. 어, 저희가 라오스에 가기 위해서 보험을 들기 위해서 보험하시는 상담사를 만났는데 그분이 라오스에 계시다가 오셨어요. 그래서 라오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혹시 다시 한번 어, 사인을 달라고 이야기했는데, 아내가 아, 좋아하는 후배가 제자가 음악회를 하는데 그 음악회에 갔는데 큰 화환 중에 라오스 연구회 이런 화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이 라오스로구나 그렇게 알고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라오스에 간 지 이 년 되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라오스에 있어야 할 사역과 사명을 주셨대요. 세 가지입니다. 첫째가 현지 사역자를 세우는 일, 두 번째가 한국의 외국인 근로자로 올 라오스 친구를 만나서 복음을 전하고 한국에 올 수 있게 도와주는 일, 세 번째가 라오스 젊은이들을 신앙 공동체, 학사 공동체로 세우는 일, 세 가지인데요. 그 세 가지에 대한 비전을 아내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아이들을 어, 두 명을 제가 피아노를 가르치면서 이제 만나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연결 연결돼서 열두 명을 지금 같이 함께 생활하는 가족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아이들을 어떻게 교육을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어, 아침에 일어나서 큐티하는 걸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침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나누고 이렇게 반복하면서 이제 그게, 그것들이 반복되면서 아이들이 조금씩 신앙이 들어갔고, 라오스 상황이 이제 어, 거의 불교 문화권이기 때문에 신앙이 없는 아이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어, 지금은 아이들이 고백하는 것이 어, 하나님을 만난 것이 자기 인생의 가장 큰 기적이고, 두 번, 그래서 어, 선생님들과 같이 고향에 돌아가서 자기들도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번째로 찬양 음악 공동체인데요. 저희 아이가 그 바이올린을 연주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도우면서 배운 노하우로 도레미파를 가르치는 게 너무 쉽지 않았어요. 목이 터져라 외치면 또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계속 반복하면서 또 연습할 장소가 없어서 그 학, 어, 저희 그 로고스 대학의 옥상을 빌려서 밤하늘에 별을 보면서 비가 오면 비를 맞으면서, 지금도 비가 오고 있는데요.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차츰 실력이 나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난해에는 어, 그 라오스의 가장 큰 교회라고 현지 교회인데 거기서 인도 밴드로 어, 부활주일 어, 찬양을 했습니다. 현지 아이들이 연주하는 그런 기회가 없기 때문에 너무 놀라우면서 하나님 하신 일을 어, 굉장히 어, 감동하면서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직장 공동체인데요. 그냥 대학만 졸업시켜서 어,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직업과 연결되지 않으면 다시 그 삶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어, 빵을 좀 가르쳐보면 어떨까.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그때 집에서 선교사님들이 빵을 많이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파운드 케이크를 먹어보면서 아, 빵이 이렇게 만들어주는구나 고민하면서 빵을 이제 가르치기 시작했는데 특별한 그런 노하우가 없었기 때문에 빵이 막 터져서 나오는 거예요. 또 어떤 때는 그 시작했는데 특별한 그런 노하우가 없었기 때문에 빵이 막 터져서 나오는 거예요.
그 기온이 맞지 않아서 그렇게 했던 적도 있는데 지금은 그 기온이 중학교, 고등학교 그렇게 했던 적.
또 어떤 때는 그 각 학교에서 맞지 않아서 그래서 몇 군데에서 그 주문을 받아서 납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오스가 크지는 않은데 그 비엔티안 수도에서 조그만 맛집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작년 크리스마스 때 이제 아이들이 그 실력도 향상하고 또 어떤 이벤트 같은 걸 만들어주기 위해서 케이크를 오십 퍼센트 싸게 세일을 해서 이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백 개가 넘는 주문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게 만드는 게 너무 쉽지 않았고 너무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때 우리 그 라오스에 기차가 없거든요. 근데 기차가 생겼습니다. 굉장히 그 유적지가 르앙프라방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 거기를 우리가 함께 가자.
가기 전날 찹쌀모찌가 백이십 개가 주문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열두 시부터 만들기 시작해서 새벽 다섯 시까지 만들고 정말 기차 시간이 놓칠까 봐 겨우 삼십 분, 한 시간 쪽잠을 자고 갔는데요. 어, 가서 너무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내가 선교 현장에서 느끼는 보람은 사람을 세우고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잘 서서 우리의 동역자가 되는 일인데요. 타시라는 친구가 캄보디아 국경 어, 조그만 까투족인데 한국의 근로자로 이천십팔 년에 왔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근로자로 일하면서 어, 코로나 때문에 이천이십 년에 라오스에 다시 돌아왔는데요. 그 과정에서 한국에 있으면서 일은 했지만 그렇게 일을 잘해서 한국 사장님들한테 그렇게 크게 인정은 받지 못했고, 또 한국에 계신 외국인 선교사, 외국인 선교교회 이런 도움을 많이 받고, 첫째는 매주 교회 열심히 나가서 하나님을 아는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서, 그런데 한국과 마찬가지로 라오스도 어, 교회에 가지 못하는, 교회 문을 닫아야만 하는 그런 사, 상태가 벌어졌는데, 이 친구가 한국에서 배운 교회에 가서 경험한 그 모든 것들로 자기 집에서 교회를 세우고 같은 종족의 전도를 해서 지금은 까투족의 믿음의 조상이 되고 그 가정교회를 이끌면서 그 지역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믿음의 동역자가 되었다는 것이 선교 현장에 있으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고 축복이고 보람입니다.
선교 현장에서 내가 만난 하나님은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이들 열두 명과 또 이렇게, 어, 같이 살진, 생활하진, 살지는 않지만 왔다 갔다 하며 도움을 주는 아이들이 이제 여덟 명 정도, 저희가 이십 명 정도 되잖아요. 그 아이들을, 어, 또 악기를, 어, 공급해서 한국에서 사와가지고 또 가르치고, 또 저희가 베이커리를 한다는데 그런 그 기술적인 장비들, 그런 것들이, 어, 사고 또 구입하고 이런 게 너무 쉽지 않았고, 또 아이들 생활비와 또 학교를 다니니까 교육비, 또 이런 것들이 너무 쉽지 않았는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지나고 보니까는 너무 하나님의 은혜였고, 제가 만난 하나님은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 힘들 때마다 항상 공급해 주셔서 생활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선교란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는데요. 오십 대에 아버지 학교를 통하여 회심하고 지구촌에서 평신도 셀 리더로 또 선교사로 이렇게 부르심을 받은, 또 불교 국가 라오스에 있으면서 아, 제가 이렇게 현장에 와 있는 선교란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함께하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 딸이 지금 요르단에 있는데 그 지은 노래 중에 눈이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하늘에서 눈이, 눈이 내린다. 어, 눈이요. 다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눈 모양이 다 다르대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렇게 소중하게 잠깐 있다 없어질 눈도 이렇게 소중하게 창조되었거든. 너는 얼마나 소중하겠니? 어, 저는 그렇게 소중한 아이들을 여, 이 땅에서도 있고 어디 곳에나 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오스에서, 어, 만나게 해주시고 또, 어, 또 함께하게 해주시고 그렇게 함께 섬겨, 섬길 수 있는, 어, 그런 게, 어, 선교라고 생각합니다.